어, 새로운 서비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떻게 보면 어, 새로운 서비스를 handling하는 애플리케이션이고요. 이제 애플리케이션에 의해서 데이터가 handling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보안 취약점 관리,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근원적인 보안 사고를 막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최근에 트렌드 중에 하나는 클라우드 상에서는 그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 의존도가 되게 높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중에 칠십일 퍼센트 정도가 그 아주 중요한 보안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에 대한 어떤 오픈소스에 대한 거버넌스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사물 인터넷, 특히 요즘에 스마트워치로 그 대중화가 되고 있죠. 근데 사물 인터넷의 경우에는 어, 그 보안 취약점에 대한 보고가 상당 부분 되고 있는데 에이치피 내에서도 이제 그 보안 리서치 조직이 있습니다. 저희 에프오디 팀이라는 Fortify On Demand 리서치 팀이 있는데 어, 이 친구들이 이제 그 외부 해킹 시도를 좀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주요하게 사용되고 있는 그, 어, 사물 인터넷 디바이스에 대해서 보안 진단을 해본 결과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주 보안에 매우 취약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아이오티라, 어, 사물 인터넷 혹은 이제 그 클라우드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애플리케이션 보안 취약점 관리를 하는 부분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올해 이천십사 년도에도요, 그 가트너의, 가트너의 연례 행사, 시큐리티 컨퍼런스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그 가트너의 그 리서처 중에 한 명이 그 알에이에스피, 즉 영문으로는 Runtime Application Self Protection 이라는 어떤 그 기술을 소개를 했는데요. 어, 이 부분에 이제 애플리케이션 보안하고 긴밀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새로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어, 기존의 기술들은 보안 취약점을 관리하기 위해서 secure coding을 한다거나 또는 이제 모의 해킹을 하더라도 보안 취약점을 패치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임시 방어막 역할을 할 뭔가가 필요한데, 왜냐하면 보안 패-, 취약점 패치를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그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특히 이제 자바하고 닷넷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그 중간 임시 방어막을 해줄 수 있는 기술 자체가 이 Runtime Application Self Protection이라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이를 그 뭐 예를 들면 그 translation을 해보면 그냥 Runtime Application 자가방어 서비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해석이 약간 우습긴 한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애플리케이션 보안에 있어서 새롭게 떠오르는 어떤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쉽지 않은 질문이시고요. 어, 이제 방법이 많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안적인 측면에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아무래도 암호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암호화 키 관리가 되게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내부에서 데이터, 내부자에 의해서 데이터가 유출이 되더라도 그 데이터 자체가 이제 그 암호화돼 있어서 볼 수 없는 어떤 기술 자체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때 이제 새롭게 대두되는 기술이 암호화 키 관리 기술입니다. 기존에 이제 그 키 관리라는 부분들이 국내에서는 좀 생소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정보보호 관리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요. 또 이제 이러한 어떤 암호화 키 관리 기술 자체가 일반 on-premise 환경에서 많이 쓰셨는데 이제 클라우드 상에서도 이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암호화 키 관리를 하기 위한 어떤 새로운 기술들이 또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암호화 키 분리 기술, 그다음에 결합 기술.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내가 클라우드를 활용을 해서 암호화를 하더라도 키 자체는 내가 일부 가지고 있고 절반의 키는 내가 가지고 있고 또 절반의 키는 이제 클라우드 사업자가 가지고 있어서 이를 복호화할 때 두 개를 결합시켜야만이 이제 복호화가 되는. 그래서 클라우드 사용자들한테 어떻게 보면 좀 안심 차원에서 어떤 그 데이터 보호를 할 때 안심 차원에서 키 분리를 해서 이제 그 복원을 하는 이런 새로운 기술들도 이제 현재 업계에 나오고 있습니다.